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입니다. 오늘은 11월 24일 부산 금요경마 총 11개의 경주가 준비된 하루입니다. 이번 주 11월 마지막 주 경마요. 상당히 좀 까다롭고 어려운 레이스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경마는 쉬운 경마가 없어요. 쉬운 경마라고 해도 항상 복병마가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한 배팅 필요한 하루가 아닌가 보고 있고요. 저 지난주 저 김호의 적중 내역은 부산 금요경마 1경주에서 슈퍼트레니 니나, 또 8경주 로얄하트의 그레조아, 또 서울경마 토요일에서 6경주 소중한 소망의 이스트걸치, 쌍승식 169.8배, 복승식 62.7배, 원틀 적중하는 기쁨이 있었고요. 또 12경주 UCC 추천경주에서 프라임골드의 태우의 날개 36.9배 주력 적중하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또 서울 1호 경마에서 6경주 머니블레이드의 정상불패 복승식 단방막권으로 3.1배 적중하였습니다. 항상 지난주 조금 아쉬움이 남는 그런 한 주였는데 항상 경마가 끝나면 항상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주, 그 다음 경마 좀 기대를 하게 되고요. 또 이번 주 준비 철저히 한 만큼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지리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 김호의 추천 경주는 3경주, 7경주, 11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고요. 1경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1경주 1300m 국산 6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8번 레드크라우드, 5번 영광의 위너, 이 두 마리 마필이 상당히 인기를 끌겠는데요. 일단 5번 영광의 위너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지금 대상 경주 나갔다가 모처럼 일반 레이스로 왔습니다. 마필 상태 이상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빠른 레이스에서도 어느 정도 중간까지 따라갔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그래도 앞선 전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선만 전개한다라면 조기 상태까지 좋기 때문에 영광의 위너 입상 가능성 상당히 높고요. 또 8번 레드클라우드 마찬가지입니다. 직전 경주 12번 최외곽 게이트에서 상당히 외곽 무리한 전개 펼치고 라스트 날라온 걸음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번 경주도 뭐 레이스는 직전 경주보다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이 8번 레드클라우드입니다. 나머지 뭐 복병마를 데리고 간다라면 복병마 10번 스마트 댄서가 지금 늘어난 거리가 다소 좀 불안하지만 그래도 스타트 좋고 또 외곽 직전 경주 전개하면서도 나름 선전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댄서가 그래도 조금의 입상 가능성이 열려있는 말이 아닌가 보고 있고요.
또 완전히 복병마, 배당 좋은 복병마로는 7번 위닝 어게인이 직전 경주 스타트 방해 받으면서 후미권 전개했습니다. 그렇지만 라스트 어느 정도 끈끈하게 날라온 걸음이 좀 있었기 때문에 7번 위닝 어게인도 항상 주목해야 될 복병마로 보여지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부산 2경주 1000m 국산 6등급 경주입니다. 암말 경주고 이번 경주는 뭐 신마급 레이스인데 뭐 한 번이나 두 번 뛰어본 말이 전부 다일 정도로 신마 레이스입니다. 11번 하이냐가 지금 최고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 마필 뭐 사실 8월 24일 날 주행검사하고 또 골막염이나 이런 잔부상 때문에 지금 데뷔가 늦었지만 그때 보여준 모습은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뭐 블루치퍼를 거의 압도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이번 조교 때도 뭐 각별하다고 1등급말하고 같이 병합 조교를 하는데도 거의 그냥 압도를 했습니다. 이 마필 지금 공백은 있지만 그래도 상태 좋기 때문에 11번 하이냐는 이번 경주 강력한 축마감입니다. 또 부마 골드 알로아 같은 경우 지금 일본에서는 그 모래주로 최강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1번 하이나는 상당히 이번 경주 축으로 유력한 말이고요. 후착을 찾는 게임이에요. 후착은 뭐 여러 마리 말이 뭐 비슷하게 팔리겠는데요. 뭐 1번 대동인어나 3번 톱이너, 뭐 7번 백두킨, 5번 드림캣 이런 마필이 이제 후착마 싸움인데요. 3번 톱 1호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선행하면서 라스트 주춤했었고 1번 대동인어도 지금 주행검사 때 모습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주행검사를 지금 세 번째 하는데 할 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1번 대동인어까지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이고 5번 드림캣 같은 경우 직접 뭐 그 주행검사 때 선행 같지만 타임도 좋고 상당히 좀 빠릿빠릿한 그런 경주마입니다. 뭐 7번 백두킹까지 여러 마리 마필이 지금 이제 후착 싸움을 하겠는데 저는 그 중에서 7번 백두킹이 직전 데뷔전에서 그래도 후미권 전개하면서 라스트까지 끈끈하게 날라온 걸음이 있었기 때문에 7번 백두킨이 뭐 혈통적으로 모든 면에서 볼 때 그래도 7번 백두킨이 한 수 위의 기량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11번 하이냐의 7번 백두킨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도 충분히 가능한 경주다. 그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3경주 1000m 국산 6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저 김호의 첫 번째 추천 경주고요. 신마의 에이스예요. 지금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지금 복병마가 지금 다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어렵고 난해한 경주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일단 11번 담양공주, 3번 우주대왕 이 두 마리 마필이 상당히 인기를 끌겠는데요. 우주대왕 같은 경우 직전 경주 1열 외곽에서 선행하면서 다소 좀 무리하게 좀 외곽을 돌았습니다. 그러면서 선전했고요.
또 11번 담양공주, 이 마필 직전 경주 제가 충마로 놓고 갔는데 중간에서 조금 졸전을 펼쳤습니다. 이번 경주 들어서 상태 두 마리 다 좋긴 해요. 그렇지만 2세 경주마는 한번 뛸 때마다 완전하게 달라집니다. 이번 제가 노리고 가는 말은 주행검사 때 그때보다 지금 조교 상태가 몰라보게 좋아진 말 한 마리, 제 노리고 가는 말이 한 마리 있습니다. 이 마필 인기도가 상당히 떨어져 있기 때문에 들어만 온다면 무조건 고배당까지 예상되는 그런 인기마고요. 이번 경주 3번 우주대왕이나 11번 담양공주가 근소한 위이지만 그래도 신마레이스예요. 다 비슷비슷합니다. 뭐가 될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분산 배팅을 해야 되는 말이고, 인기마 두 마리 빠지면 사실 고배당까지 무조건 나오는 저희 첫 번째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부산 4경주 1600m 국산 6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1600m를 지금 최하위군에서 1600 최고 긴 거리인데요. 7번 에이스 빅토리, 5번 비카 오브 더 선, 또 나머지 마필 중에 10번 아델 히어로나 6번 다이나믹 런 이런 마필들이 팔리던데요. 7번 에이스 빅토리 같은 경우 직전 경주 외곽에서 코너 외곽 돌면서 상당히 무리한 전개 펼쳤습니다. 그러면서 졸전 펼쳤지만 그 전에 1600m에서는 굉장히 성적을 내는 그런 말이고요. 이 마필 혈통적으로도 지금 늘어난 거리 상당히 유리한 말이고 또 직전 경주보다 4kg 감량이 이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7번 에이스 빅토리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말이고요. 5번 비카우더선은 스타트도 늦고 내측으로 기대는 단점은 있지만 마필 상태에 지금 직전 경주 1300인데 이 마필도 혈통적으로 거리가 긴 말이기 때문에 5번 비카우더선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주 대끼리로 끝날 가능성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저는 복병마를 데려가는데 두 마리가 있습니다. 복병마는 1번 서라벌 여제가 직전 경주 스타트 늦게 나오면서 무리하게 선행을 갔습니다. 이번 경주 선행마가 없기 때문에 스타트 게이트 이탈만 어느 정도 된다라면 편하게 선행 가면 1번 서라벌 여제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말이고요. 이번 경주 상태 괜찮습니다. 또 2번 최강볼트가 직전 경주 1300m로 지금 거리를 내려갖고 썼는데 이 마필도 1600m로 늘어난 거리 상당히 유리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인기마도 인기마지만 1번 서라벌 여자나 2번 최강볼트 이 마필로 고배당으로 엮는 것도 이번 경주 배팅하는 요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부산 5경주 1600m 국산 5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7번 인디안 강자, 5번 파티 투나잇 이런 두 마리 마필이 인기를 끌고 있고요. 8번 백어원, 또 4번 가속 트리플 이런 마필들도 상당히 인기를 끌겠는데 일단 7번 인디안 강자가 직전 경주 중후미권 전개하면서 코너를 무리하게 외곽을 돌았습니다. 그러면서 졸전을 펼쳤기 때문에 7번 인디안 강자의 입상 가능성 상당히 열려 있고요. 5번 파티 투나잇도 직전 경주 1200m인데 이 마필도 늘어난 거리가 상당히 유리한 말입니다. 직전 경주 1200m 인기마지만 그 거리가 짧아서 좀 빼고 했는데 지금 1600m는 파티투나이트 상당히 잘 뛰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두 마리 마필의 입상 가능성 크지만 나머지 마필 중에서도 입상 가능성 있는 말이 상당히 많습니다. 굉장히 혼전도가 높은 경주예요. 4번 가속 트리플이 직전 경주 1600m에서 외곽 돌면서도 우승을 했고요. 이 마필이 내측으로 기대는 전형적인 단점이 있지만 조교 때는 지금 굉장히 좋아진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필 뭐 이번 경주 선행까지 가능한 가속 트리플도 충분히 입상권에 있는 말이고요. 한 마리 뭐 더 소개한다라면 10번 최강 드라이버가 직전 경주 후미권 전개했습니다. 또 외곽으로 나오려고 그러는데 인디안 강자가 외곽 돌면서 튕겨 나갔어요. 그러면서 상당히 무리한 전개했습니다. 이번 경주 최강 드라이버 후미권에서 편하게 전개한다라면 최강 드라이버도 상당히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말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뭐 5번 파티 투나잇이나 7번 인디안 강자 두 마리 마필의 입상 가능성이 열려있지만 그래도 그런 마필보다는 좀 배당을 노리고 4번 가속 트리플이나 10번 최강 드라이버 이 두 마리 마필을 데려가는 것도 이번 경주 상당히 메리트 있는 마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부산 6경주 1300m 국산 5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뭐 암말 레이스고요. 인기마끼리의 접전 가능성 상당히 열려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2세마가 두 마리가 눈에 띄어요. 뭐 11번 크래싱 매치, 12번 날개를 펴라. 이 두 마리 마필이 2세마인데 뭐 2세마들 뛸 때마다 변하기 때문에 이 두 마리 마필이 직전 경주보다 마필 상태가 훨씬 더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두 마리 마필의 입상 가능성 상당히 열려있는 경주고요. 뭐 2번 슈퍼스틸 같은 경우 직전 경주 1600m에서 지금 내려온 거리 상당히 이 마필도 유리합니다. 이번 경주는 세 마리 싸움이에요. 11번 크래싱 매치, 12번 날개를 펴라, 2번 슈퍼스틸, 이 세 마리 싸움인데 저는 뭐 슈퍼스틸보다는 2세마 두 마리가 상당히 유력한 입상 후보라고 보고 있습니다. 11번 클래식 매치는 선행 간다라면 충분히 버틸 수 있는 말이고요. 날개를 펴라도 이 마필도 뭐 직전 경주 1000m에서 선행 가서 이겼지만 뭐 클래식 매치 보내고 외곽에서 편하게 따라간다면 날개를 펴라도 입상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뭐 날개를 펴라 같은 경우는 목장에서부터 상당히 좋았던 말이에요. 뭐 마이데이 동생이로서 굉장히 비싸게 불렀던 말인데 이 마필 그냥 본인이 직접 가지고 들어오면서 뛰게 됐는데 마필 굉장히 그 마체도 좋고 보폭도 좋고 상당히 좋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11번 크래싱 매치에 12번 날개를 펴라 이 두 마리 마필의 동반 입상 상당히 유력한 그런 경주다. 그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7경주 1200m 국산 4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저 김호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혼전도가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배당이 나옵니다. 7번 사랑미소, 또 6번 시티위너, 1번 썬레이저, 2번 그린그린 이런 마필이 거의 다 비슷비슷하게 팔리고요. 이번 경주는 거의 백지 한 장 차이예요. 뭐가 들어올지 정말 예측 불허입니다. 7번 사람이서가 최고 인기를 끌겠지만 2착 승군이고 뭐 꾸준하게 지금 밑상권에 있지만 이 승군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믿고 가진 못해요. 뭐 1번 썬레이저도 마찬가지고 승군전이고요. 나머지 마필 다 비슷비슷합니다. 뭐가 들어올지 모르는 레이스예요. 지금 제가 노리고 가는 말은 지난번 경주 때 조교가 안 된 상태에서 외곽 무리한 전개 펼치면서 졸전을 펼쳤지만 이번 경주 조교 패턴 바뀌면서 굉장히 마필 상태 좋아졌습니다. 지금 바디 컨디션이 굉장히 향상됐고 상태가 굉장히 활기 있고 fresh합니다. 이번 경주 레이스 약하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온다고 보고 있고요. 이 마필 들어온다면 어느 정도 기본 배당 상당히 높습니다. 이번 경주 저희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부산 8경주 1200m 혼합 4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2번 영광이 팩터, 4번 오섬 킹이지 이 두 마리 마필이 상당히 인기를 끌겠고요. 뭐 5번 휘익이나 7번 글로벌 질주, 또 1번 코리아 블레이드까지 인기 뭐 그 뒤를 따르겠는데 2번 영광이 팩터는 모래만 안 맞으면 들어옵니다. 이 마필이 모래 맞으면 거의 후미 빠지면서 입상에 실패하지만 그래서 직전 경주 2열 외곽에서 무리한 전개 펼쳤고요. 이번 경주는 직전 경주는 1000m이기 때문에 흐름이 좀 빨랐어요. 근데 이번 경주는 흐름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선행 간다라면 2번 영광이 팩터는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이고요. 4번 오섬 킹이즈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입상을 했지만 약간 좀 어부지리성으로 입상을 했습니다. 이 마필 부마 옥스바우가 지금 뭐 프리크니스 1위하고 벨몬트 2위 하면서 상당히 주목받는 뭐 그 시순말이기는 하지만 퍼스트크롭에서 지금 거의 30위권에 처져 있어요. 굉장히 좀 늦게 뛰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4번 오성 킹이즈를 완벽하게 믿고 가지는 조금 불안한 인기마이기도 하고요. 1번 코리아 블레이드 같은 경우 지금 8월 17일 날 주행검사하고 정말 공백을 가지고 나왔는데 이 마필의 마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운동기 질병이 조금씩 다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검사할 때 또 라스트 그냥 무뎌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1번 코리아 블레이드도 조금 힘들어 보이고요. 저는 5번 휘익이 지금 9주 만에 나오지만 마필 걸음이나 보폭 상당히 좋고 혈통적으로도 굉장히 단거리 좀 빨리 뛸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5번 휘익이 복병마로 소개시켜 드리고 싶고요. 일단 이번 영광이 팩터 같은 경우 흐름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2번 영광이 팩터의 5번 휘익 이 두 마리 마필의 돌구간 입상도 충분히 가능한 경주다. 그렇게 정리하고 다음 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산 구경주 1200m 혼합 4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뭐 인기마가 조금 불안합니다. 7번 쿠바의 열정, 4번 두바이 포워드, 2번 럭키 블레싱까지 좀 인기를 끌겠는데, 럭키 블레싱 같은 경우 16주 만에 나옵니다. 공백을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또 직전 경주도 최적의 전개로 입상에 실패했습니다. 두바이 포워드도 모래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직전 경주 외곽 상당히 무리한 전개 펼쳤습니다. 이번 경주 선행을 가야지 들어오지만 뭐 이판필이 그렇게 스타트가 빨라지지 않기 때문에 완벽하게 선행 편하게 갈 수 있는 그런 레이스도 아니고요. 7번 쿠바의 열정 같은 경주도 직전 주행검사 때 스타트 밀고 선행을 갔습니다. 이마필도 선행을 못 갔을 시에는 다소 위험한 인기마이기도 하고 직전 경주 일단 보폭이 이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 말도 완벽하게 데뷔전 1200은 뭐 믿고 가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약간 인기마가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주 배팅을 한다라면 저는 6번 당대 화신을 축으로 놓고 뭐 공략하는 것도 이번 경주 상당히 메리트 있는 번이 아닌가 보고 있고요. 직전 경주에는 그 두바이 포워드하고 같이 뛰어서 굉장히 외곽 무리한 전개를 펼쳤습니다. 그러면서 입상권에 실패했지만 라스트까지 끈끈하게 버티는 모습 보여줬고요. 이번 경주 5주 만에 나오고 마필 상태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번 당대 화신이 이번 경주 그래도 배당 내줄 수 있는 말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는 부산 9경주입니다. 부산 10경주 1800m 국산 3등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인기마끼리의 접전으로 끝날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2번 런스타, 4번 포나인즈 이 두 마리 마필이 상당히 인기를 끌겠는데요. 포나인즈 같은 경우 직전 경주 30주 만에 나와서 다소 무거웠습니다. 근데 선전을 했어요. 그때도 1번 게이트에서 굉장히 무리하게 좀 선입권 따라붙으면서 라스트 쳐졌지만 이번 경주 정상죽입니다. 2주 만에 나오지만 마필 상태 전혀 이상이 없기 때문에 저는 4번 포나인즈가 이번 경주 안정적인 충마감이 아닌가 보여지고요. 이번 런스타도 직전 경주 입상에 성공했습니다. 그때도 선입권 전개하면서 입상에 성공했고 이번 경주 상태 좋기 때문에 일단 두 마리 마필의 입상, 동반 입상 가능성 상당히 높은 경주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복병마로는 6번 무적신화가 직전 경주 조성권 기수가 좀 무리하게 선입권 따라붙었습니다. 이 마필이 앞에 좀 많이 따라가면 라스트 추입이 좀 없고 또 뒤에 있으면 좀 추입이 좀 늦는 단점이 있는데 이번 경주 흐름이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뭐 중위권만 따라가더라도 6번 무적신화가 추입이 상당히 좋은 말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좀 흐름이 좀 느린 레이스에서는 충분히 입상 가능한 경주마다 그렇게 보여지는 6번 무적신화가 이번 경주 복병마입니다.
부산 11경주 1200m 2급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저 김호의 세 번째 추천 경주고요. 이번 경주는 2등급 중하위권 마필의 접전입니다. 사실 1번 가보스타 또 11번 최강드림 이 두 마리 마필이 상당히 인기를 끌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7번 유성처럼도 항상 단거리에서 강점을 가진 말이고요. 8번 트리플 파티도 모래만 안 맞으면 상당히 깔끔하게 뛰는 말입니다. 이 마필 직전 경주 외곽 돌면서 모래를 맞아서 후미 쳐졌지만 이 마필도 모래만 안 맞고 외곽에 편하게 전개한다면 라스트 추입이 상당히 좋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뭐 하나 뚜렷하게 믿고 갈 말은 없어요. 1번 가보스타도 직전 경주 오래간만에 입상 성공했고 직전 경주 원래 3군짜리 말인데 2군에 점핑 출전하면서 입상에 성공했던 말이고요. 11번 최강드림도 사실 그 대통령배 원정을 왔지만 이 마필 혈통적으로 뭐 2000m는 택도 안 되는 그런 경주마예요. 내려온 1200m 상당히 유리한 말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직전 경주 3군에서 뛰었고 이번 경주 2군 경주 때문에 사실 이번 경주는 믿고 갈 수 있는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관리만 한 마리 노리고 가는 말이 있는데요. 이 마필이 외측으로 좀 사행하는 악벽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입상에 실패했지만 이번 조교를 통해서 많이 개선이 됐고요. 뭐 바깥쪽으로 빠져나가지만 않으면 이 마필 이 정도 경주에서 충분히 입상 가능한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제가 노리고 가는 말 뭐 아주 고배당은 아니지만 그래도 짭짤한 배당 예상되는 그런 저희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립니다. 오늘 저 김호의 경마방송 진실 혹은 거짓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